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소입니다. 우리 유니온 종가 마감 오늘 차트에 대한 흐름 전체적으로 빠르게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일 점 구구 퍼센트 오천구백 원의 장 마감이 되었죠. 자, 여기에서 굉장히 좋은 슈팅의 흐름을 보여줬고 실제로 여기 이십일 이평선을 지금 이탈하면서 이 가격 조정을 받고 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오늘의 우선은 여러분들 거래량부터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자, 시가총액이 구백이십일억, 우리 유니온 굉장히 이 기대와 같이 상승의 모멘텀을 충분히 동반한 이 종목이죠. 자, 거기에 있어서 마이너스 일 점 구구 퍼센트 사십육만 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실제로 조금 더 이 거래량이 좀 동반을 해줘서 이 overshooting이 나와야 되는 구간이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이 수급을 보시게 되면은요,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데 어땠습니까? 외인의 자금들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종목 자체가 우리 유니온이라는 거예요. 자, 이게 가장 중요한 이 사실 팩트가 될 수가 있고, 실제로 이 내외국인 여기에 수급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죠. 자, 거기에 우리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외국인의 보유 비중도 굉장히 높죠. 일 점 오사 퍼센트. 실제로 가지고 있는 상승의 모멘텀이 엄청 좋게 자리 잡혀 있는 종목 자체가 우리 유니온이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거기에 앞으로 이 첨단 소재 연구 기반으로 확충을 하고 건축재료, 토목재료, 내화물 재료들로 연구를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에는 분명하다. 자, 그런데 굉장히 슈팅을 크게 올려놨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제가 지표를 설정해 놓은 걸 보이시죠? 매물 소화 구간이에요. 자, 그러면서 횡보를 하고 이익 실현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 오랫동안 지지와 저항을 받고 견고하게 쌓아놨던 이 바닥권 매물대 형성 라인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더 많은 이탈을 시키지 못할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겠죠. 자, 거기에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 코스피 시장 자체가 좀 살아나면서 현재 이천육백칠십 선 여기 굉장히 좋잖아요. 일 점 칠칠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이천사백 선까지 떨어졌던 게 바로 코스피 종합시장이었죠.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고, 이 달러 제가 항상 안내를 드리죠. 천사백삼십칠 원까지 지금 이 하방 압력을 점진적으로 꾸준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에는 굉장히 좋은 호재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시장 종합을 살펴보시더라도 전체적으로 우리 유니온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 이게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텀이 될 거고 기대와 같이 상승으로 연결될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이 된다. 자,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여러분들. 우리 유니온 아무런 이탈이 없죠. 이 큰 자금들의 이탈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들, 우리가 인정해야 될 이 막강한 자금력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은 결과적으로 절대 이탈이 없고, 여러분들도 보시게 되면 지금 오천팔백구십 원 조정을 받았지만 신한투자증권, 우리가 공매도 창구로 많이 이용하는 신한투자증권도 어땠습니까? 매수량 자체가 훨씬 더 높은 평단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육천육십 원까지 여기는 굉장히 자금이 많이 들어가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게 가지고 있는 우리 유니온 코인의 장점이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충분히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이 절대적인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구간이냐면 실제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유니온이 될 수가 있겠죠. 거기에 맞물려서 어떤 부분이겠습니까? 인내는 여러분들의 시간이 다 다르죠. 평단, 보유기간, 목표 가격 설정 자체가 다 다르고, 거기에 전략, 어떤 이 호재에 대한 뒷받침이 나올 때 이 슈팅이 나오면서 내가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그게 바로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대응 리포트 주식연구소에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거기에 있어서는 기준 자리 설정과 목표 가격 역시 마찬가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 여러분들께서도 안전한 내비게이션을 하나 장착하신다라고 생각하시고 준비하신다라면 분명히 이 내 상황과 이 평단이 맞아 들어갔을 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대응을 하실 수 있는 전략 리포트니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이렇게 주식연구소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입니다. 여러분들 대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일목요연하게 이 정리된 포트폴리오 자료와 이 기준 자리, 목표 가격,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이 자세한 방법까지 안내 드렸으니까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도록 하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 매일매일 여러분들 유니온과 만나뵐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꾸준하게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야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주식에 대한 기본 정도는 꼭 체크를 하셔야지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거기에 아울러서 제가 여러분들 주식연구소 채널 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지금 주식으로 수익 좀 만들어 가신다라는 분들 많이들 같이 함께 수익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 놓치지 않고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연구소에서 우리 주식 매매 자동 검색기 삼월 정식 이 출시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제 이벤트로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려운 구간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거래량, 수급, 세력들에 대한 매집 포착, 상한가 포착, 주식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미리 저점에서 선점할 수 있었더라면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폭등 임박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이 세력들의 매수 신호, 자동 조건식 검색으로 시황, 수급, 호재에 대한 분석을 하고 예측 적중 구십오 퍼센트의 주식 매매 자동 검색기. 요즘 여러분들 이 재테크의 유일한 방법은 이 자동 매매 검색기를 통해서 항상 수익을 만드실 수 있는 구조가 연결이 된다라는 거겠죠. 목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자동으로 알아서 잡아주니까 너무 안전하고 좋습니다. 키움 메리츠증권 국내 거래소에서도 제휴가 되어서 평생 무료 사용으로 여러분들 사용하시기가 좋고요. 이런 분들께서는 꼭 받아가셔야 되겠죠. 바쁘신 직장인분들, 자영업에 힘드신 분들, 코인으로 손해를 보신 분들, 자, 주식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구독자님들 감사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화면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문자 상한가 두 글자 적어서 전송해주신 모든 우리 주주님들에게 주식 자동 검색기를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제 이벤트 선물로 백 퍼센트 무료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상한가 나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